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와이씨아이 뉴스입니다. 영천시는 이달 중으로 올해 쌀소득 보전 직불제 고정직불금을 조기 지급키로 했습니다. 올해 영천시의 쌀소득 보전 직불제 고정직불금 확정 면적은 오천이백여 헥타르로 칠천육백여 농가에 삼십육억 오천만 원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시는 십일일까지 농가별 확정 금액의 오십 퍼센트를 일 차 지급하고 십이월 초까지 나머지 잔액을 이 차 지급키로 했습니다. 쌀 소득보전 직불제는 농가의 소득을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기 위해 쌀 목표 가격을 설정해 산지 쌀값과의 차액 팔십오 퍼센트를 농업인에게 지급하는 제도로서 고정직불금은 농업진흥지역 농지는 일 헥타르당 칠십사만 육천 원, 비진흥지역 농지는 일 헥타르당 오십구만 칠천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영천시 가가호호 건강대학 지역 웰빙화 확산이 행정안전부에서 실시한 이천십일 년 지방자치단체 합동평가에서 대표적인 우수정책 사례로 선정됐습니다. 열여섯 개 시도를 대상으로 실시한 이번 평가는 행안부와 복지부 등 스물네 개 부처 소관 아홉 개 분야 마흔 개 시책에 대해 온라인 공개 평가 시스템을 통해 엄정한 절차에 따라 진행된 평가입니다. 경상북도는 아홉 개 분야 중 여섯 개 분야에서 가등급을 받아 최우수 지자체로 선정되는 영광을 안았으며 지방자치단체별과 평가 분야별 주요 우수 사례에 가가호호 건강대학 지역 웰빙화 확산이 채택돼 우수 프로그램으로 입증됐습니다. 제십오 회 농업인의 날 기념행사가 십일일 영천시 농업기술센터에서 농업인과 소비자, 농업 관련 유관기관, 단체 등 칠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영천의 작목별 고소득 농가의 사례 발표와 우수 농산물을 한 곳에서 볼 수 있는 농산물 전시를 비롯해 와인 시음과 체험 행사 등 농업과 관련된 다채로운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농업단체장을 비롯한 참가자들은 영천쌀로 만든 막걸리와 떡, 과일 등의 시식과 와인 시음, 그리고 와인터널 체험과 신종농기계 전시 관람 등을 했습니다. 또 농업 관련 유관기관들의 홍보 부스를 비롯해 영천축협에서 축산물 시식과 우수 농산물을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사랑의 가정만들기 합동결혼식이 십일일 수덕예식장에서 영천청년회의소 주관으로 열렸습니다. 영천관내농협이 후원하는 이날 결혼식은 그동안 경제적인 사정이나 기타 다른 사유로 결혼식을 올리지 못하고 가정을 이루고 살아온 동거 부부 네 쌍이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이날 행복한 새 출발을 할 수 있도록 알뜰 통장과 지역의 많은 각 기관단체에서 정성어린 선물을 전달해 결혼을 축하했습니다.
황재철 제사 기 공무원노조 영천지부장이 취임했습니다. 십일 일 영천체육관에서 열린 공무원노조 영천시지부 임원 이취임식에서 삼 기 최영락 지부장이 이임하고 사 기 황재철 지부장이 취임했습니다. 황 지부장은 공직사회의 개혁과 부정부패 척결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조합원 권익보장에 앞장서겠다며 지금까지 산재돼 있는 일들을 해결하고 조합원의 후생복지를 위해 최선을 다하며 지역발전과 시민과 함께하는 공무원 노조가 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영천시청 직원 한마음 체육대회도 영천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체육대회는 본청과 사업소, 읍면동을 한라마, 경주마, 적토마, 천리마 등 네 개 팀으로 구성해 단체 줄넘기와 협동 제기차기, 노래자랑 등의 다양한 체육 경기를 가졌습니다. 중학교 삼 학년 학생과 학부모를 위한 입시설명회가 십일 일 영천시민회관에서 영천교육 관련 기관 단체연합 주관으로 열렸습니다. 이날 입시설명회 주제는 날로 다양해지는 대학 입시에 맞춰 고등학교 진학 준비와 학교 생활에 대하여, 그리고 현 대학 입시 전형과 이천십사 학년도 대학 입시 전형 대비입니다. 이번 입시설명회는 중삼 학생이 고삼이 되는 이천십사 학년도에는 현 대학 입시 전형과는 많이 바뀌게 되므로 이에 맞춰 한발 빠른 정보 제공으로 학부모의 이해를 돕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각 고등학교 홍보 부스를 배치해 학교별 홍보 자료를 무료로 제공했습니다. 산의 맑은 공기를 마시기 위해 국립공원에는 등산객들로 북적이는데요. 등산을 하면 척추 근육이 튼튼해지기 때문에 척추 질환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무리한 등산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적당한 운동과 등산으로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YCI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